자, 신축빌라를 알아보시는 모든 분들을 저희가 환영합니다. 일산 파주 지역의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앤사람의 신광호 플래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일산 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아르테리움 삼 차 분양 현장입니다. 식사동의 신축빌라들 중에서는 가장 최근에 오픈한 현장이라고 소개할 수 있는데요. 현재 식사동 그리고 식사동과 인접한 풍동에는 새로운 신축빌라가 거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현장도 한 시월 말쯤 오픈을 한 현장인데요. 최근에는 이렇게 새롭게 오픈을 한 현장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새로운 빌라들을 소개할 수 있는 상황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다음 달쯤에 식사동에 아마 대단지로 이루어진 빌라가 한 곳 오픈을 시작할 것 같기는 한데요. 풍산역을 기준으로 도보 한 십오 분 정도 이용할 수 있는 위치로 이미 대로변에 넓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곳을 관심 있게 벌써부터 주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무튼 다시 이번 현장 아르테리움 삼 차 현장으로 돌아와서 설명을 이어가 보면, 이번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은 아마도 초등학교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시티 안쪽에 위치한 양일초등학교로 배정을 받는 지역이다 보니까 초등학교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위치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많고 많은 이 식사동에 있는 신축빌라 중에서도 아이들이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현장이기도 합니다. 위시티 생활권 일 단지 쪽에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가능하기는 한데요. 자가용을 이용한다면 굉장히 평안, 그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위치는 맞는데, 도보 기준으로 돌아다닐 수 있는 잘 갖춰진 생활 인프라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다소 아쉬운 위치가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대중교통의 이용을 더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번 현장은 조금 배제하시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식사동 신축빌라 아르테리움 삼 차 현장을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동국대학교 병원 인근이고요. 백마역을 기준으로 버스 삼십오 분, 대중교통은 상당히 이용이 불편합니다. 최소 실입주금은 신용도, 신용대출 한 이삼천만 원을 받는다는 전제하에 한 이천만 원부터 맞출 수 있고요. 단지 구성은 아홉 개 동 총 팔십삼 세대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 현장의 실평수는 발코니 확장을 포함해서 약 스물여덟 평 정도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번 현장 가장 눈여겨봐야 할 체크포인트는 양일초등학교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위치적인 장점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어, 직접 촬영해온 내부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이어가 볼 건데요. 영상의 마지막에는 이번 현장의 분양 가격과 함께 장단점을 간단하게 정리해놓은 요약 정리도 있으니까 영상 멈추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식사동 신축빌라 아르테리움 삼 차 분양 현장을 자세히 한번 살펴봤는데요. 저희 집앤사람에서는 일산을 포함한 서울과 경기도 지역에서 분양 중인 신축빌라들의 시세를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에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지역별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빌라들의 시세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모바일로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어플도 준비해 뒀으니 다운로드해서 편하게 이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더 많은 영상으로 자세한 영상을 가지고 다음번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집앤사람의 신광호 플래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축 빌라는 역시 집앤사람.